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왠지 이곳 너무나도 한번 치받고 싶은데, 자, 이곳을 치받게 되면요, 백이 지금 여기서 이렇게 단수를 치면 흑이 연결하는 건 단수 쳤을 때 이 돌이 환격이니까 너무나도 백이 쉽게 살아가겠죠. 그래서 이와 같이 살짝 비틀어 가고 싶습니다. 자, 이곳을 비틀었을 때 백이 이곳을 때려만 준다면, 자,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두고 지금 여기서 이런 식으로 단수를 치면 뒤에서부터 메어가서, 자, 이곳 백이 자충이니까 이거 때려내면 이렇게 두어서 지금 단수 치고 이었을 때 이건 백이 자충이니까 이거 백이 걸렸다, 이렇게 수읽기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자, 지금 이쪽으로 두었을 때, 자, 백은 이곳으로 물론 단수를 칠 수도 있겠죠. 좀 더 쉽게 백은 이와 같이 두어가는 수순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로 두었을 때 지금 이렇게 두면 이쪽을 때려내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백이 이렇게 단수 치기만 하더라도 연결할 수가 없죠. 여기 있는 백돌이 잡혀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두는 것은 사실 너무 쉽게 흑이 잘 되질 않아요. 그러면 이제는 왠지 이렇게 뒷수 약점을 연결하고 싶은데 이곳으로 이렇게 때려내게 되면 백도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잡는 수가 있겠죠. 흑이 지금, 아니, 백이 여기서 이곳을 잡게 되면 흑 입장에서도 이곳을 연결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이렇게 단수 치게 되면 연결했을 때 여기 있는 백돌이 역시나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찔러 들어가는 수, 이렇게 때려내는 수 다 안 됐어요. 그러면 이번엔 이곳 연결하는 수요. 자, 이곳 연결하게 되면 백도 이곳으로 차단하는 수가 가능해 보입니다. 자, 지금 이쪽으로 단수를 치면 연결하고요. 자, 이와 같이 두는 건 오히려 흑돌이 환경으로 잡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뒤에서 활로로 메어가고 싶습니다. 백이 이곳이 자충이니까 이거 백이 걸린 거 아닌가라고 지금 착각이 들 정도인데, 하지만 뒷수를 연결하는 순간 여길 두어갈 수가 없어요. 때려내면 같이 때려내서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역시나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을 잡으러 가는 수순 결코 만만치가 않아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순이 됩니다. 자, 이곳을 끊어갔다. 백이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이렇게 두어 가게 되면 흑도 정말 잘 두셔야 되겠죠. 그냥 연결하는 건 때려내서 여기 있는 백돌 살아갑니다. 그럼 흑이 이렇게 찔러 들어가는 수요. 자, 이쪽 찔러 들어가게 되면 백이 이곳을 먼저 때려내는 순간 여기를 연결해도 이미 환경으로 잡혀있죠. 뒤에서 단수 쳐도 때려내는 순간 백이 살아있습니다. 자, 그래서 흑은 백이 이곳을 연결하면 지금은 이런 데를 찔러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두 점으로 키워서 버리는 수순이 아주 좋아요. 이 백돌이 단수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습니다. 자, 이곳을 때려내면 지금같이 이곳을 때려내고요. 단수 치면 이었을 때, 자, 이곳이 자충이에요. 때리면 뒤에서 활로 메고 가서 역시나 자충이지 않습니까? 여기 있는 백돌이 자충으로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자, 지금 이쪽으로 두었을 때 그러면 여기 지금 이런 식으로 먼저 때려내는 수는 되지 않을까. 자, 이거 때려내도 이렇게 막아가는 순간 결국 이거 잡아야 되는데 다시 때려내면 단수치고 이었을 때 여기가 자충이에요. 역시나 백이 잡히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진짜 가장 까다로운 수순은 뭐냐면 사실상 백이 이곳으로 두었을 때 과연 흑이 백을 잡을 수 있겠느냐, 이게 문제인 거죠. 자, 지금 여기서 뭐 뒷공문이 빼는 수순은 절대 없습니다. 흑 입장에서는 일단은 무조건 고를 해야 돼요. 이거 때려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백 입장에서 이런 식으로 두어 가야 되는데 이곳으로 단수 치는 순간 여기가 이제 어떻게 됐습니까? 환격으로 백돌이 잡혀버리죠. 자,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곳으로 두었을 때 일단 이곳으로 두는 건 환격으로 잡히니까 이와 같이 두어 가는 수순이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이곳으로 두게 되면 흑도 지금 이 문제의 하이라이트가 나오는 겁니다. 이곳을 때려냅니다. 자, 그리고 백이 이곳을 딱 잡았을 때 지금 이 장면에서 흑에겐 어떠한 멋진 수가 있죠? 여길 하나 찝어가면 됩니다. 물론 이쪽으로 두어가도 가능할 겁니다. 자, 저는 이곳으로 찔러 갈 거고요. 백이 이곳을 잡으면 지금 여기서 어떤 수가 있죠? 단수 치면 큰일 나요. 이렇게 두어서 패가 됩니다. 자, 지금은 여기서는 먼저 단수를 치고 연결했을 때 이와 같이 반대쪽에서 단수를 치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제가 아까 전에 이곳 말고 반대쪽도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수도 가능한 이유가 이곳을 지금 단수를 당기기 때문에 때려내야 되는데, 그러면 흑이 이곳 두면 아까 전에도 제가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와 같이 두고 이곳 때려내면 이거 팻감이 여기 있습니다. 자, 이렇게 때려내서 이거는 지금 패가 되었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죠? 단수를 치는 것이 아니라 급소를 먼저 치중 들어가는 수순이 있어요. 자, 그런데 이 급소를 치중 들어가는 순간 여기 102점이 지금 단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것은 여기가 지금 먹여치기라도 때려내면 아무것도 안 되죠. 그래서 결국엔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연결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지금처럼 단수를 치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을 아주 깔끔하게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